심즈 할 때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플레이가 감금 플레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Waxi Koshure.
그래서 오늘은 인조이에서 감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둘 중에 누가 감금돼 볼래? 아무래도 이 빡빡이가 지금 좀 머리를 숙이고 있는 거 보니까 빡빡이를 감금해볼게요. 텔레포트나 그런 걸 쓰지 않고서 좀 자연적인 방법으로 감금을 하는 방법에는 조이를 옮기고 그 다음에 건축 모드에 들어가서 벽을 세우는 방법이 있죠. 자, 심즈로 따지자면 지금 딱 일 곱하기 일이고요. 거기서 여기서 조금 더 심화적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넓히고 가두는 건 똑같아요. 자, 우리 심즈에는요 벽난로라는 게 있거든요. 인조이에도 있습니다. 예뻐요. 심지어 제일 불티가 잘 튈 것 같은 싸구려로 제일 싼 걸로 벽난로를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의자를 하나 놔두고 빈백 좋다. 빈백 마주보게 하는 거야. 그리고 뭔가 잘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러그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걸로 이제 인테리어 마무리를 해주면은 됩니다. 조명 이런 거는 뭐 필요하지 않지만 조금 더 이 사람의 얼굴을 생생하게 생동감 있게 잘 보고 싶다? 그러면 하나쯤 설치할 수 있죠. 좀 잘 탈 것 같은 그런 애들 있죠? 가격은 이제 웬만하면 싼 걸로 하는 게 좋아요. 됐다. 자, 뭐 요 정도 하고 함께 불멍하기가 있네. 오늘은 함께 불멍할 수가 없어요. 문이 없거든요. 어, 따뜻한 대머리가 됐고요. 어, 너무 좋다. 편하다. 이거를 그리고 밖에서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좀 궁금하잖아요. 그런 걸 하나 설치해주면은 좋죠. 자, 그러면 약간 이 털을 복사해서 일단 뭐 처음 시작이니까 가볍게 두 개 정도? 어, 너무 따뜻하다. 좋다, 좋다. 불 좀 쬐고 그래. 알겠지? 불을 좀 쬐. 양손을 이렇게 갖다 대고 입김을 후 불어봐. 자, 그러면은 이제 예시를 보여드렸으니까 달콤한 인사로 지나가던 사람을 말을 건네볼게요.
Allora letto. Nadito.
근데 그 와중에 나는 드디어 상사병에 걸리고 말았어. 아까 전에 핸드폰 하더니 그게 우리한테 보내는 거였구나.
Hanvoy.
어, 잠깐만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살짝 저쪽에 와서 좋은 말씀 들어보실래요?
Dui.
<laughs> 어, 쉽지 않은 아저씨예요. 같이 할 만한 취미를 물어볼까? 저는 불멍을 좋아해요. 아저씨는요? 이게, 아, 저쪽에서 이야기하기 이런 게 안 되니까 이 아저씨의 지금 연락처는 땄을 거거든요. 얘를 부르면 돼. 부를 수가 있어요. 원하는 장소로. <laughs> 자, 할아버지를 기다려볼게요. 이 시스템 너무 좋다. 내 생각에 이거 여기서 만나기 이거는 가두라고 만든 시스템이야. 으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게 바로 가두리 낚시.
여기다가 할아버지 이제 편하게 허리가 좀 안 좋으신 것 같으니까 편하게 있으시라고 빈백 하나 놔드릴 거예요. 아, 불을 켜줬어야 됐는데 내가. 아, 자기가 알아서 킬라나? 아, 안 킬 것 같은데. 팔다리가 많이 쑤시시죠? 거기 벽난로에 불 좀 켜보셔요. 또 할아버지라서 그렇게 막 빠르게 도망은 못 갈 거예요. 함께 불멍해요, 우리. 어우, 어, 분위기 좋다. 어, 분위기 왜 이렇게 좋아? 빨리 빠져나와. 지금이야. 거기 따뜻해요? 지금 방구 끼신 거예요? 방, 방구, 지금 밀폐된 공간에서 방구를 끼면, 아, 그래요. 메탄가스 같은 게 나와가지고 좀 더 유독해질 수도 있어, 저기가. 저기 앞에, 어, 누구세요? 여기 앞에서 지금 되게 flirting, 쓰레기 flirting을 하시는 걸 내가 봤거든? 칭찬. 버클리빌리 씨, 반갑습니다.
Sipoi Floki.
머리가 잘 탈 것 같아.
Smigo.
좀 젊어 보이는데? 청소년인가? 청소년은 좀 그런데. 학생이네, 대학생인 것 같아요. 너 대학생이니?
Dui.
확실히 말해줘. 고등이니? 아, 이게 밤이라서 주름이 잘 안 보여가지고.
Potesha Magmabu. Abamu. Suba. Lasu de Fliba.
취향이, 나이가 취향이 어떻게 돼요?
Churoji Titien.
어, 청년.
Diakozi. Branta Bivil.
청년이라고 하는 것 같아. 내 취향? 당연히 알려줄 수 있지. 어, 저, 아, 청소년이었어요. 어쩐지 좀 아리까리하디라니. 아, 그러면서 자기 지금 다이어리 쓰는 거 좋아하고 음악 좋아한다고 취향 알려줬어. 왠지 좋은 놈인 것 같아. 조금 사가 보이는 게 있다. 잠시 실례합니다. 샤오티에밍 씨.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저와 좋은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Anzu? Huh?
중년이시군요. 주름이 잘 보여요.
Ah. Zulu.
아, 깜짝이야. 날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줄래?
Kuronzi Kipsi.
방금 너무 부담스러웠거든?
Guram Lerna Japrechi.
자, 이번에는 먼저 오는 사람을 그러면은 불러볼게. 어? 어, 아저씨가 먼저 오시네? 우리 청소년애는 어딨지? 어, 아니다. 둘이 비슷한데 지금 대결인데? 이 부지에 누가 먼저 들어오느냐인데 지금? 이 아저씨 삼십이고 얘는 청소년 얘는 어디 갔어? 저 끝에서 오네. 오십이네. 아저씨가 이겼다. 우리 함께 불멍할까요? 전 먼저 가볼 테니까 편하게 앉아 계세요. 잠깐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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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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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 저 아저씨 눈치가 좀 빠르시네? 다시 불러봐. 다시 달려오신다. 아저씨가 눈치가 너무 빠르셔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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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또 나가려고 그래서 눈치 진짜 빨라. 내 생전 이렇게 빠른 조이는 처음이에요.
잠깐만. 아, 나도 갇혀버렸잖아. <laughs> 아, 나도 가둬버렸잖아. 아, 아저씨, 아저씨가 너무 눈치가 빠르니까 이렇게 됐잖아요. 잠깐만요. 제가 먼저 나갈 테니까 아저씨 나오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요. 아, 아저씨, 아, 진짜 눈치 정말 빠르시네. 이 다음에 한 번 더 탈출하면은 청소년이 들어오겠다. 이봐, 여기 있잖아요, 지금. 이 다음에 한 번 더 탈출하면 이 다음엔 얘가 먼저 도착할 수도 있어. 아저씨 너무 똑똑해요. 자, 거기서 그 불멍 사우나 찜질 좀 받으시면 되시고요. 너도 왔니? 어디가? 어디가? 눈치가 좀 있나? 봤나? 뭘 봤나? <laughs> 벽이 갑자기 생기는 걸 봤나? 어, 어. 너무 눈에 띄는 사람. 잠깐만, 핸드폰을 들고 다니네? 지금 뭔가 구글맵 이런 거 보는 것 같지 않아요? 네이버 지도? 제가 길을 알려드릴게요. 에이, 길 잃으셨죠?
Oh.
절 따라오세요.
Suvensu. Kuronzi?
이쪽이에요. 조금 기다려줄 수 있어요? 이리 와봐요. 지금에다가 어디, 여기 가운데다가? 여기 가운데? 벽이랑 벽 사이에 좀 틈이 남으니까 이 사이로 들어와 줄 수 있어? 여기, 여기, 여기로 들어와 줄 수 있어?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절대 오지 않아요. 엉덩이가 상당한 무거움이 있어. 맞춤으로 집을 짜주면 되니까. 요새 뭐 이런 건축물이 유행이더라고요. 약간 튀어나와 있는 약간 김밥 천국 같은 느낌? 제가 지금 여기 낑겼나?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놓쳤다. 아, 비상, 아, 저리로 간다. 저리로 유유히 빠져나갔다. 비상 탈출을 시켜서 살짝 그냥 좀만 옆으로 갔으면 했는데 너무 탈출을 해버려가지고 놓쳤다. 어? 파랑이 왔어? 내가 얼마 아까 깜짝 놀랐는 줄 알아? 됐다. 어, 예쁘다. 모던하우스 같고. 어, 너무 건축 잘했다. 마지막 방에 들어갈 하숙생을 좀 구해볼게요. 되게 피곤한 상태여서 빨리 한 명을 찾아야 되는데, 어, 잠깐만. 이분이 더 멋있다. 헤이, 총각. 어, 뭐야?
Madi.
우리한테 왜 호감을 느끼지?
Quinvi. Muha.
이마에 뽀뽀를 갈겨볼까?
Mont me. La ville Gelesti.
Hatula. Yeah.
그렇게 놀랄 필요가 있을까?
Gafla.
널 위해 이렇게 주방을 마련해봤어. 아, 끼었어. 나와봐, 나와봐. 좀만 더 날씬하게 힘을 훅! 이렇게 해봐. 훅! 이렇게. 힘을 훅 줘봐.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야, 나온다, 나온다. 와, 나와진다. 이게 나와져. 됐다. 와, 너무 예뻐. 모던하우스.
아, 잠깐. 근데 우리가 너무 지금 밤새 고달팠거든요. 너무 많은 일을 했더니 수면이 부족해. 그래서 우리를 위한 약간의 보금자리를 마련을 해볼까요? 일단 소독을 해야 돼요. 이게 지금 풀밭에 바로 덜렁 있는 거라서 쯔쯔가무시가 걱정이 되기 때문에. 음, 기분이 좋아졌다. 평온해졌다, 평온. 아씨, 코 고는 소리 깜짝이야. 밥을 안 해먹죠? 불멍도 안 하고 밥도 안 해먹고. 도대체 죽을 의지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다들 그렇게 멍하니 가만히 앉아서 굶어 죽기만을 기다릴 거야? 좀 능동적으로 죽음을 찾아가야지. 한 명이 자니까, 제가 자니까 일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인 일 조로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배고프다고? 아, 저기 김밥 천국에 가서 밥을 좀 시켜 먹을까? 김밥 하나요. 김밥 한 줄이요. 빨리빨리 말아주세요. 너무 배고프니까 깻잎 많이 넣어주시고요. 우엉은 빼주세요. 배달을 시킵시다. 오, 만두. 어, 너무 맛있겠다. 헉! 광어초밥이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야, 스테이크 한 판? 이거 진짜 맛있겠다. 뒤로 갈수록 맛있네. 난 치킨은 별로 안 좋아해서. 케이크? 케이크 먹자. 오, 지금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택배 깡을 좀 해야 되는데요. 어떤 게 이 중에서 광어초밥일까? 어, 빨리 먹어야지. 안 그러면은 초밥은 좀 상해가지고. 중형? 중형, 중짜로 시켰으니까 중형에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아, 달걀 오믈렛. 아, 조금 꽝인데? <laughs> 아, 아, 샐러드. 아, 이렇게 꽝만 걸리지. 잠깐, 이 조그만 거를 차라리 핑크 택배 상자를 열어볼게. 좀 특별한 게 들어있는 것 같아. 헉! 굴. 아, 굴 나쁘지 않아. 아, 새우. 아, 광어를 못 찾았네. 근데 이거 분홍 색깔이 좀 더 비싼 음식 맞는 것 같아. 광어 초밥을 꼭 먹고 싶은데. 우리 남편 죽는다, 죽는다. 어, 찾았다! 광어 초밥. 그러면 이제 한 상 차려볼게요. 여기, 여기다 내려놔. 어, 뱃살이야, 뱃살이야. 여기다 내려놔, 내려놔. 좀 한 상 크게 차려가지고 먹게. 케이크. 오늘 생일이야, 오늘 생일. 완전 다 채워볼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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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백민수? 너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거야? 너 지금 광어초밥 노렸어? 너 자유의지 끕니다. 당신에겐 이제 자유의지가 없어요. 상을 좀 이쁘게 차리고 먹어야지. 떡볶이가 안 나왔어요. 육개장이랑. 지금 좀 다 느끼한 것들만 있어서 좀 입가심할 그럴 국이 필요해. 됐다. 아, 떡볶이를 못 넣었는데, 아, 지금 매콤한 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정도에서 먹을까? 여덟 시네? 거의 아홉 시네요. <laughs> 자, 이제 켜줄게. 자유의지. 이렇게 한상 푸지게 먹으니까 그래도 기분이 좋지? 얘는 지금 토마토 파스타를 골랐고, 광어초밥 안 먹어? 아저씨도 많이 배가 고프시구나. 옆방으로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밥도 해드시고. 오, 지금 자세 너무 좋다. 어, 이거 보세요. 얼마나 좋아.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
이렇게 음식이 많은데 들고 먹는 그런 센스? 남편, 너 안 먹으면 치운다. 얘가 왜 밥을 안 먹어? 자유의지도 켜있는데. 아, F인가 봐요. 지금 고통받는 저 아저씨와 함께 고통을 나누고 싶은 거야. 아니, 그렇게 배가 고픈데 그렇게 굶어서 고른 게 망고야? 보통 단백질, 탄수화물 이런 거 먼저 먹어야 되지 않아요? 그래, 이거 광어초밥 우리가 먹자. 이거 맛있는 부위야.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뱃살 같아. 광어초밥 우리가 먹자. 쟤는 망고 먹으라 그래. 망고 먹고 샐러드 먹으라 그러자. <laughs> 아우, 그래도 얘네가 먹으니까 좀 조용하다. 아우, 아까 얼마나 시끄러운지 진짜 옆에서 귀에 대고 막, 아, 아, 막 이러는데 진짜 고막이 녹는 줄 알았어. 어, 비 오네. <laughs> 어, 이렇게 갑자기 비가 온다고? 그래도 고기는 먹어야 되는데. 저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부러워지는걸. 우와! 우와! 불 켜졌다. 우와! 디저트로 한 조각 먹고. 아니, 오늘 밥만 먹었는데 왜 벌써 수면 욕구가 이렇게 또 줄어들었죠? 아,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야외 취침은 안 되겠는데? 여기서 잘까? <laughs> 벽난로 방에서? 여기 안에 봐봐요. 얼마나 아늑한지. 초조해 안에, 초조해 안에. 지금 밖에 나가면 비 맞을까봐 그래요. 안에 있고 싶어서. 어, 얘도 급하다. 지금 둘 다 화장실 되게 급해요. 근데 우리 경태가 아직 식사를 안 끝내가지고 계속 이게 먹을 거를 드니까 내가 얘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거 먹어야지 어떡해요. 이거 먹고 싶다는데. 아니, 그리고 지금 싸잖아, 바닥에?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 아니, 잠깐, 얘 케이크 들고 자는 거야, 지금? 이거 뭐야, 몽유병이야, 뭐야? 둘 다 이렇게 자는 거야? <laughs> 방금 둘 다 잠들었다 깬 거야? 아, 두 사람을 어떻게 집을 마련을 해줘야 되나? 자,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뒤에 숨겨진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우리의 숙소인 건데요. 여기서 이렇게 다른 조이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는 거고요. 이 아저씨는 정말 꼿꼿한 곳이 우리보다 더 기품 있고 위엄 있다. 어, 어, 짚어내렸니 지금? <laughs> 어, 그래, 우리도 한번 싸야겠다. 자, 그래서 이 가운데 이렇게 소변기가 있어서, 근데 그러니까 내 말이 이거야. 자기들도 인권이 그닥 없어요. <laughs> 아, 봤어? 피셔 프랑코도 봤어 지금? 그 눈빛 찜찜하다 지금 좀. 이런 메시지가 왔어요. 정체불명의 냄새. 갑자기 이웃이 찾아와서 우리 집 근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며 나와보라고 한다. 설명을 부탁한다. 좀 만나봐야겠네. 단순한 쓰레기 냄새가 아닐 수도. 근데 아직 아무도 냄새... 헉! 샤워를 좀 안 해서 그런가요? 갇힌 애들이?
아직 그런 썩는 냄새 이런 건 안 날 텐데. 방문자 맞이하기 후지 마모루라는 분인데요. 잠옷 입고 오신 건가요? 아, 비를 좀 피하셔야겠네. 비 맞으셔서 추우시죠? 이리 오세요. 더 알아가고 싶어요. 응? 아, 이 사람은 또 부르기가 안 되네? 아, 일하느라 바빠요? 아, 그러면은 청소년을 어쩔 수 없이 좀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얘는 항상 근처에 있나 봐. 오십 미터. 아, 집이 여기야? 여기서 오네. 내가 이렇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줄 거라고는 상상을 못하고 우산을 쓰고 왔나 봐요. 얘는 청소년이니까 그래도 알아서 밥 해먹고 하겠지? 척추 되게 곧으신 분에 비하면은 키도 조금 작네요. 아, 너무 안쓰럽더라고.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우산을 쓰고 이렇게 길거리를 막 처량하게 걷는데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진짜 집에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 짜잔! 일 층을 그대로 갖다 박은 이 층이에요. 여기는 이제 또 이렇게 빈 방들이 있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거든요. 이제야 좀 신혼집 같네. 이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멋쟁이 총각 이 층으로 붙잡혀 왔고요. 그다음에 여기 척추가 바른 중년 아저씨 넘버 투예요. 이 아저씨도 척추가 되게 바르셔. 그리고 방금 잡아온 임보. 그 다음에 이분은 좀, 어, 생김새가 마음에 들었어요. 옷도 그렇고 선글라스 끼고 있는 것도 너무 매력적이어서 한번 골라봤고요. 근데 너무 급하게 문을 닫느라고 불을 못 키워드려서 좀 추울까봐 난 그게 걱정이야. 이분은 누구시더라? 이 아저씨. 그 다음에 어? 이 아저씨는 어떻게 저기 올라가 있어? 이 아저씨는 노인이신데요. 그래서 그런지 공중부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내려가 볼게요. 맨 끝방부터. 어이구, 어, 왜 그렇게 쳐다봐요? <laughs> 여기 파랑 총각 한번 탈출을 했었죠. 그 다음에 이 노인 아저씨, 그 다음에 벙거지 총각, 척추가 바른 중년 아저씨고, 그 다음에 청소년. 얘는 벽을 보고 있더라고. 아마 학교에서도 좀 벽을 많이 보는 벌을 받았나 봐요. 자, 우리 침대는 이 층에 놔뒀어요. 뭐야, 왜 또 이러고 있어? 잠깐만. 어, 여기 있던 사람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던, 이거 할아버지인데? 이거 할아버지 어디 갔지? 일어나봐. 큰일이야. 비상이야, 비상. 할아버지가 없어졌어. 죽었나?
근데 얘네 지금 싸우나 봐요. 누구랑 연락했는지 추궁하기 하고 있는데?
Oh.
갑자기 무슨 일이죠? <laughs> 옷은 왜 이렇게 깨끗해? <laughs> 둘이 비 맞아서 그래? 왜 이렇게 더러워?
Ili Arikuse.
어, 사과한다, 사과한다. 머리 숙였어, 사과했어. 아니, 진짜 바람을 피운 거야? 진짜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동안 백민수 당신 진짜로 바람 폈나요? 바람을 피워주는 사람이 있어? 이혼하자. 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당신은 왜 일을 안 해? 이혼이라니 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 우리 관계는 너무 멀어졌다. 이혼밖에는 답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거절하다니 당황스러운. 이혼을 거절했어? 내 이혼을 거절했구나. <laughs> 그래? 함께한 기억이 이혼을 거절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부부야? 아니, 잠깐만, 너의 속마음도 궁금해. 지금 무슨 생각 중이야? 짜증났네? 난 이혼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 결혼이 실패로 끝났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아, 그냥 얘는 결혼을 실패해야 한다는 거가 싫은 거구나. 아니, 그러면은 관리를 좀 잘하지. 요거 그 할아버지 증발되는 거 그것도 모르고. 그래도 이혼을 거절했으니까 이유가 어쨌든 내가 한 번은 봐줄게. 우리 다시 잘 살아보자. 아니, 잘 살아보자고 이마에 뽀뽀를 했는데 그렇게 겁을 먹으면 내가 뭐가 돼? <laughs> 제 다리 떨잖아. <laughs> 제 다리 떨잖아. 지금 초조해졌잖아.